누군가가 저에게 돈을 빌려줬는데요. 한 분은 저한테 오백만 원을 빌려줬어요. 근데 또 한 분은 저한테 오천만 원을 빌려줬어요. 근데 동시에 두 분이 다 저한테 빚을 다 탕감해 준 거죠. 안 갚아도 돼요. 여러분, 그러면 제가 물론 두 분 다 감사하죠. 근데 누가 더 감사할까요? <laughs> 너무 쉬운가요? 그죠? 오천만 원을 탕감해 준 분은 정말 가서 싹싹 빌고 감사하다고 무릎을 꿇어야 되겠죠? 예, 물론 빚을 탕감해 준 건 은혜가 자체가 다 좋은 겁니다. 하지만 오천만 원을 탕감해 줬다면 그분한테는 더 많이 감사할 것 같아요. 그런데 요 얘기가 어디에 나오냐면 오늘 읽은 본문 이전에 바로 직전에 본문에 나와요. 예수님께서 바리새인 시몬의 집에 있을 때에 한 여자가 와서 향유로 예수님의 발을 닦으시죠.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합니다. 저 비싼 거를 낭비한다고 혀를 끌끌 차고 있을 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이런 예를 들으신 거예요. 야, 야, 누가 오십 데나리온 빚진 자가 있고 오백 데나리온 빚진 자가 있는데 오십 데나리온 탕감받은 사람하고 오백 데나리온 탕감받은 사람 중에 누가 더 감사하겠느냐라고 예수님께서 물어보십니다. 일 데나리온이 노동자의 하루 품삯이라고 합니다. 요즘 뭐 한 이십만 원 한다고 그래요. 그 밖에서 일하시는 분들은. 그런데 그냥 최소로 잡아서 아르바이트생이라고 생각했을 때에도 하루에 품삯을 십만 원으로 잡는다면요, 오십 데나리온은 오백만 원에 해당하고요. 오백 데나리온은 일 년 육 개월치 품삯, 그러니까 오천만 원에 해당하는 금액입니다. 하루 품삯을 십만 원으로 쳤을 때요. 만약에 하루 품삯을 이십만 원으로 친다면 두 배가 되겠죠. 그러니까 천만 원이 될 거냐, 일억이 될 거냐, 어마어마하게 큰 액수가 됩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누가복음 칠 장 사십칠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아멘. 이 여자는 너희들이 보기에는 낭비한 것 같지만 이 여자는 그만큼 그 은혜와 그 받은 사랑을 크게 누리고 있기에 이것이 아깝지 않게 베푸는 거다라고 하는 차원으로 예수님께서 그 여인을 변론하는 차원으로서 이 말씀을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많이 은혜를 받고 많이 탕감받는 사람이 더 많이 사랑할 수밖에 없지 않겠느냐, 그 말씀을 하고 계시는 거죠. 제가 이 말씀을 드리고 있는 이유는요, 오늘 일 절 보면 그 후에에서부터 출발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 후에. 그러니까 그 후에라고 하는 것은 좀 전에 말씀드렸던 요 말씀 이후에 지금 어떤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지를 성경이 지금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예수께서 각 성과 마을에 두루 다니시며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십니다. 하나님의 나라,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다. 그런데 그때 열두 제자가 함께 했대요. 그죠? 열두 제자가 함께하고 있는데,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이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삼 절까지 시작. 아멘. 이 당시에 지금 성경을 보면요, 열두 제자가 함께 하였고 세 여인들이 함께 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 지금 이 세 여인들은 제자들하고 지금 동격으로 지금 본문이 취급하고 있는 거예요. 그 당시에 정서 가운데 여자를 어떤 스승의 제자로 인정한다, 그리고 제자로 같이 동행하며 살아간다, 이거는 있을 수 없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그 여자들이 어떤 여자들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첫 번째, 막달라인이라 하는 여, 마리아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막달라는요, 이 갈릴리 호수의 이 서북쪽에 있는 어, 지역의 이름이에요. 막달라. 그 막달라 지역에 있는 마리아라고 하는 여자입니다. 그런데 이 여자가 어떤 여자냐면요, 일곱 귀신이 나갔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요 일곱 귀신에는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첫 번째, 보통 일, 칠이라는 숫자가 무슨 수라고요? 완전수죠. 그런데 귀신이 일곱이래요. 그러면 그게 무슨 얘기일까요? 완전하게 점령당한 여인이다라는 겁니다. 이것을 우리의 삶으로 놓고 본다면 우리 삶 가운데 정말 소망이 없는 거예요. 건강도 잃었어요. 근데 재산도 다 날렸어요. 가족도 다 나를 버렸어요. 정말 인생에 내일 살아갈 만한 소망이 없는, 모든 것들이 절망과 좌절로만 가득 차 있는 그 인생을 막달라인의 마리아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런데 오늘 성경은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그 일곱 귀신이 나갔대요. 그러면 나갔다라는 걸로 해석한다면 칠이 완전수라고 그랬죠? 그러면 일곱 귀신이 나갔다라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완전하게 치유하셨다. 완전하게 고치셨다라는 의미입니다. 저는 이 일곱 귀신이 나간 자 막달라인이라고 하는 요 말 가운데에서 제가 큰 위로를 얻고 격려를 얻습니다. 저에게도 여러분에게도 동일한 도전과 위로가 되길 원하는 것은 뭐냐면요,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어떤 어려움이라도 어떤 장벽이라도요, 예수님의 은혜를 막을 수 있을 만한 것은 아무것도 없다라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저 막달라인이 일곱 귀신이 나간 것은요, 저가 예수님을 찾고 예수님을 쫓아다녔기 때문에 나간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막달라 마리아를 찾아가셔서 그의 귀신을 내어 쫓아주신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인생 가운데도요, 예수님께서 우리의 인생에 찾아오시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을 따라갔기 때문에 우리가 구원받고 병이 낫고 고침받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우리를 찾아오셨기 때문에 우리가 나음받고 회복되어졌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 인생 가운데 아무리 두꺼운 장벽이 우리를 둘러싸고 있다 할지라도, 아무리 절망스러운 상황이 우리를 둘러싸고 있다 할지라도 예수님의 은혜를 막을 수 없습니다. 예수님의 은혜는 그 모든 장벽, 그 모든 좌절, 그 모든 어두움을 뚫고 우리 가운데 도달하실 만큼 위대하시고 크고 놀라우신 은혜라는 것을 우리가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이 일곱 귀신 나간 자 막달라 마리아를 바라보면서 우리가 마음속으로 그렇게 선포했으면 좋겠어요. 나에게도 예수님의 은혜가 임한다. 따라해 주실까요? 나에게도 예수님의 은혜가 임한다. 예. 그 어떤 자라 할지라도 예수님의 은혜가 도달하지 못할 곳은 없습니다. 심지어 연쇄살인자라도 동성애자라 할지라도 그 어떤 죄악에 매몰되어 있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예수님께서 택하시고 구원하시고 은혜를 베푸시기로 작정했다면 예수님께서 찾아가지 못할 영혼은 없다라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의 인생을 보면요, 저도 그렇고요, 여러분도 그렇고 교회에 나올 때는 우리가 나름대로 자기마다 가면을 쓰고 나와요. 자기 안에 슬픔과 어두움은 감추고요, 어느 정도 그냥 웃음을 가지고 어느 정도 웃고 인사하고 축복하죠. 그러나 그 가면 뒤에는 누구나 다 누구에게도 이야기할 수 없는 슬픔이 있어요. 말할 수 없는 괴로움이 있지요. 해결이 안 된 기도 제목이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그것이 해결이 안 되고 계속해서 지금까지 남아있는 것을 해결해 볼 때마다 와, 나에게는 예수님의 은혜가 올 수 없나 보다. 나를 둘러싸고 있는 이 죄악의 장벽이 너무 커서, 나를 둘러싸고 있는 이 어둠의 장벽이 너무 커서 나는 저렇게 행복하게 살 자격이 없나 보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그걸 원치 않으신다라는 거죠. 주님께서는 저와 여러분 어느 누구도 빠짐없이 찾아가시고 그 모든 두꺼운 장벽을 뚫고 들어가셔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주님이시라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이시죠? 또 하나, 두 번째 여인은 누구냐면 헤롯의 청지기 구사의 아내 요안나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수산나는요, 사실 성경에서 여기만 나오기 때문에 어떤 여인인지 몰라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추측하기에 아마 막 큰 병에서 고침을 받은 여인이겠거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다면 요안나는 어떤 사람일까요? 요안나는 요안나는 헤롯의 청지기 구사의 아내래요. 이 헤롯은 누구냐면 헤롯 안디바라고 하는 왕인데요. 누구냐면 성경으로 봤을 때 세례 요한을 죽이고 예수가 왕이라는 사실인지 아니, 사실이 맞는지 아닌지 때문에 초긴장하고 있는 그 왕입니다. 그러니까 예수가 왕이라고 그러면 언제라도 죽일 만한 마음을 가지고 그렇게 혈안이 되어 있는 사람이 이 헤롯 안디바죠. 그런데 이 헤롯을, 헤롯의 청지기예요. 청지기는 누구냐면 재무장관입니다. 헤롯 옆에서 제 돈을 관리하고 재정과 행정을 총괄하는 아주 고위직인 거죠. 그렇다면 지금 등잔 밑이 어둡다고요. 헤롯이 그렇게 눈에 불을 켜고 쳐다보고 있는 그 예수를 따라가는 그 여인이 누구냐면 구사의 아내예요. 그러니까 이 요한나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요, 자기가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고 있고 그리스도인이 되었다는 사실을 조금이라도 들키기만 한다면요, 언제라도 헤롯에 의해서 죽임당할 수 있는, 아니 가문 자체가 패가망신할 수 있는 아주 제일 절체절명의 위기 가운데 있는 집안인 겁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요한나는 이 화려한 권력자의 삶에 안주하지 않고요, 먼지나는 갈릴리 예수님을 따라다녔다라는 겁니다. 이 두 여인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첫 번째 어, 주님께서 우리에게 어, 주시는 은혜는 뭐냐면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은요, 환경과 또 지위 고한에 상관없이 연합하게 하신다라는 거죠. 예수님을 따라가는 제자들도 각양 다른 직업과 각양 다른 모습을 가지고 살았지만, 또한 예수님을 따르는 이 여인들, 여, 두 여인들도요, 천차만별의 삶을 살고 있어요. 하나는 귀신 들렸던 여인이고요, 하나는 고위직의 아내예요. 어찌 보면 그리스도인 입장에서, 유대인의 입장에서는 둘 다 배척받아 마땅한 여인인 거지요. 그런데 사회적인 입장에서 보면 둘 다 최극단에 있는, 극에서 극을 달하고 있는 여인인 겁니다. 그런데 이 여인들이요, 예수님을 따라서 같이 걸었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게 교회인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젖으면요, 우리가 성품과 삶과 지위 고하를 막론하고 서로의 다름을 우리가 인정하고 서로 협력하고 연합하여서 걸어나가는 겁니다. 많은 사람들은 교회 나오기를 싫어합니다. 왜냐하면 교회 나오면요, 불편하거든요. 상처받는 일도 생기고요, 마음 상하는 일도 생깁니다. 그러니까 그것이 싫어서 교회를 안 나오고 나는 영상으로 예배 드리겠노라 라고 하시는 분들이 참 많이 있어요. 그것은 옳지 않다라는 거예요. 진정으로 예수님에 의해서 은혜를 받고 주님을 따라가는 삶이라 하면요, 기꺼이 불편함을 감내하고요, 상처받기를 감내하고 그들을 감싸 안기 위해서 수고로움을 감내하는 사람들이 진정으로 은혜 받은 자요, 예수님을 따라가는 제자의 삶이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으로부터 은혜를 받는다면 그 어떤 장벽도 뚫고 들어오셔서 우리를 회복시키시는 주님이시라면 우리는 주님을 따라가는 삶의 자리에 우리는 나와야 된다는 거죠. 불편하더라도 어렵더라도 우리는 그 자리를 끊임없이 나와야만 됩니다.
그것이 교회의 책임이고 교회의 모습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는 성경이 이야기합니다. 성경이요, 그들을 섬기더라, 따라다녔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그러면서 뭐라고 그래요? 자기의 소유로 그들을 섬겼대요. 자기의 소유로. 예수님께서 여러분 돈이 없으신 분이시겠어요? 돈을 만드신 분이 예수님 아니시겠어요? 그죠? 모든 것들을 창조하신 예수님께서 우리의 소유와 우리의 섬김을 받, 받아서 그것이 아니면 당신의 사역을 못하시는 분이 아니에요. 그런데 그분이 자기들의 소유로 그들을 섬겼더라. 그 여인들이 섬기는 것을 통하여서 예수님께서 당신의 사역을 이어갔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전 이것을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예수님의 영광의 자리에 여러분을 초대하시는 것이다 라고 우리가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와 여러분을 초대하십니다. 예수님의 사역은요, 예수님은 사람 없이도 사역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사람 없이 사역하시기를 원치 않으십니다. 이것이 성경을 가지고 있는, 성경을 따라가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주님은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일하시기 원하세요. 믿으십니까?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의 헌신을 통해서 그 영광의 자리에 우리가 동참하기를 원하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 모두가 은혜를 받았다면, 예수님의 은혜를 믿는다면 그 영광의 자리에 우리가 기쁜 마음으로 동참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께서 부르십니다. 우리에게 나와라. 우리 같이 일들을 감당하자. 우리 같이 섬김의 자리로 나가자. 우리 같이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가 일구어 나가는 자리에 같이 나가자. 너희의 땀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내가 이미 다 이루었지만 그 이루어지는 것을 보면서 같이 영광을 받는 그 자리에 내가 너희를 초대하기 원한다. 마치 사자가요, 자기 아이, 자기 새끼 사자에게 어, 먹이를 잡는 법을 가르칠 때 어떻게 가르치죠? 여러분, 짐승을 잡아가지고요, 거의 다 잡습니다. 꼼짝 못하게 만들어요. 그리고 마지막 숨이 넘어가기 전에 뭐 하죠? 자기 새끼 사자를 불러서 그 먹이의 숨통을 끊게 만듭니다. 그러면 그 먹이가, 새끼 사자가 숨통을 끊지 않았으면 그 먹이를 먹지 못했을까요? 아니에요. 이미 사자가, 어미 사자가 다 해놓은 거예요. 그죠? 그런데 새끼 사자로 하여금 그 먹이의 숨통을 끊게 하는 이유는 뭐예요? 숨통을 끊는 영광을 주는 겁니다. 내가 먹이를 잡았다. 나도 고기를 잡을 수 있다. 여러분, 그, 그 경험을 맛보게 하고 나중엔 그 경험이 자라서 자기 스스로 먹이를 뛰어잡아 숨통을 끌 수 있는 자리까지 나갈 수 있게 만들기 위해서 그 영광의 자리에 새끼 사자를 초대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는 다 완성하셨지만 그 영광의 자리에 우리를 초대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감당한다는 것은 우리가 힘들어서 내가 억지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영광의 자리로 초대하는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믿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내가 하지 않는다 할지라도 내가 안 하면 이거 안 될 텐데, 그것이 아니라 내가 안 하면 하나님께서는 또 다른 누군가를 통해서 그 일들을 들어 쓰십니다. 그러나 그 영광을 누리는 기회는 우리가 잃어버리게 되겠죠. 그러니 오늘 여기서 이야기하고 있는 요안나, 수산나, 마리아는요, 예수님께서 그 영광의 자리에 초대하시고 동참해 나가고 계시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 사실을 믿었으면 좋겠어요. 그 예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도 부르십니다. 야, 같이 가자. 같이 가자. 네가 한 발만 뛰면 네가 얼마나 큰 영광을 누릴지 넌 모를 거야. 큰 영광을 내가 준비해 놓고 있는데 같이 가자. 그런데 우리는 어떻게 해요? 아닙니다, 주님. 은혜를 주셨지만 나는 아직 더 받아야 되겠습니다. 나는 아직도 기도 제목이 많고요. 나는 아직도 삶에 어려운 것이 너무 많습니다. 주님께서 원하신 일들을 가고 그 영광을 나는 차지하는 것 나는 원치 않습니다. 이 문제가 해결되기 전까지는 꼼짝 않겠습니다. 우리의 인생이 그럴 때가 참 많아요. 그렇지 않나요? 진짜 사역하는 사람들은요, 그럼 부자거나 모든 문제가 해결된 사람이거나 아니면 여유가 많은 사람, 능력이 많은 사람이 아니라 받은 은혜가 너무 감사해서 기꺼이 기쁜 마음으로 주님 앞에 나오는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겁니다. 교회는요, 은혜 받은 사람에 의해서 부흥합니다. 믿으십니까? 예, 은혜 받은 사람에 의해서 부흥합니다. 왜요? 받은 은혜가 너무 커서 감사함으로 나오는 그 사람에 의해서. 그래서 은혜 받은 사람은요, 주님과 함께 걷는 것, 주님께 헌신하는 삶의 모습을 보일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오늘 이 마리아와 이 수산나의 삶을 놓고 보면서 은혜 받은 여인은 어떤 여인일까? 주님 곁에 머무는 삶이에요. 섬기고 봉사하는 자리에 나가는 삶이라는 겁니다. 말씀드렸죠? 은혜 받으면 봉사의 자리에 나갈 수밖에 없어요. 그 은혜가 감사해서, 그 은혜가 기뻐서 하나님 앞에 나갈 수밖에 없는 거죠. 여러분, 이게 은혜 받은 자의 모습인 겁니다. 그래서 오늘 칠 장과 팔 장을 제가 다뤄서 이야기했잖아요. 왜 칠 장, 팔 장을 연이어서 말씀드렸냐면 칠 장은 자격 없는 사람이 어떻게 은혜를 받았는지에 대해서 설명하고요. 그 은혜를 받은 사람은 예수님 곁에 나갈 수밖에 없다라는 이 공식을 알려주기 위해서 칠 장과 팔 장을 연이어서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은혜 받은 사람, 아무런 자격 없는 사람, 소망이 없는 사람이 은혜를 받게 되면 주님 앞에 나아가게 되고 그분을 따라갈 수밖에 없게 되더라. 이것이 오늘 성경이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런데 왜 우리가 주님을 위해서 인색하고요? 우리가 왜 신앙생활이 우리가 인색해지고 기쁨이 사라질까요?
그거는요, 여러분, 우리가 은혜를 잊어버렸거나 아니면 은혜가 작다고 생각하거나 아니면 이 은혜는 저기서 끝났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래요. 보세요. 세 가지를 말씀드렸어요. 은혜를 잊어버렸거나 큰 은혜를 받았는데 잊어버리면 우리는 뭐가 생각나요? 오늘 내 삶의 문제가 생각이 나요. 그 다음에 또 하나, 은혜가 작아요. 오십 데나리온 탕감 받았어요. 그러면 감사하기는 하지만 가서 무릎 꿇을 정도는 아닌 거죠. 또 은혜가 여기까지만이에요. 아, 그래, 어제까지는 은혜를 줄 수 있었어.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는 어제까지만이야. 오늘서부터 내일까지는 앞으로의 삶에는 은혜가 없을 것 같아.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하나님의 전능하심이 믿어지지 않아서 은혜가 어제까지만으로 머물 거라고 생각한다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 기쁨으로 나갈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의 삶은 어떻습니까? 여러분 주님 앞에 기쁜 마음으로 나가고 계십니까? 온 힘과 정성을 다해서 예배 드리는 것이 기쁨이 되고 주님 앞에 내 삶을 드리고 찬양하고 예물을 드리고 봉사하는 것이 여러분의 기쁨입니까? 아니면 저 목사님 눈치 보여서, 여러분 그걸 원치 않으세요. 저도 원치 않지만 주님께서 그걸 원치 않으세요. 제 눈치 보여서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의 은혜가 어제까지만 해도 나는 죽을 수밖에 없었던 사람인데, 한 잠도 못 자는 사람인데 이런 나를 살리신 주님의 은혜, 은혜가 너무 크고 놀라워서 내가 그분 앞에 무릎 꿇지 않으면 견딜 수 없고 그분 앞에 내가 뭔가를 드리지 않으면 견딜 수 없는 그 감격과 기쁨을 가지고 나아가는 그 삶을 주께서 기뻐하신다라는 거죠. 그런 삶을 살았으면 좋겠어요. 제가 수요일 날 이제 이런 경험을 했어요. 사실은 저도요, 수요일 날 성경 공부하잖아요. 그날 수요일 날은 우리 제목이 뭐예요? 수요 성경 공부죠. 그러니까 성경 공부에 중점이 있어요. 제 마음 가운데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에이, 다들 다 영상으로 보실 텐데 뭐 찬양 한 곡 할 텐데 그 찬양에도 따라 부르지도 않을 거고 그냥 <laughs> 용서하십시오. 이제 그 생각 드는 거예요. 한번 물어볼까? 여쭤볼까? 여러분, 제가 수요 예배 때 찬양할 때 찬양 따라 부르시는 분 한번 손 들어보세요. 아, 성집사, 조희 목사, 제가 용서를 구합니다. 없을 줄 알았어요. 그런 마음이 드니까 에이, 그냥 쉬운 찬송가 하나 대충 부르고 빨리 막 강의해야 되겠다. 이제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이제 그런 생각이 들었는데 그날 이제 에스엔에스를 보다가 어떤 인스타에서 이런 말을 봤어요. 한번 볼까요? 개척교회는 기다림입니다. 이런 이제 책의 그 글을 본 거예요. 이러면서 그래요. 예배는 아무 일 없어 보여도 예배는 멈추지 않습니다. 그죠? 하나님만 보시는 순종을 선택합니다. 아무도 안 쳐다봐도 아무도 안 부를 것 같아도 내가 하는 찬양은 성도님들 찬양하게 하라고 내가 찬양하는 게 아니라 내 찬양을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신다는 거예요.
내일 올 누군가를 위해 오늘을 준비합니다. 오늘 아무도 없다 할지라도 내일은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것을 기대하는 마음으로 날마다 오늘 내가 사과나무를 심고 열심을 다해 정성을 다해 최선을 다하는 것이 예배자의 삶이라는 거죠. 안 들리는 것 같아도 멈추지 않습니다. 여기서, 여기서 이제 땡 한 거죠. 안 들려요. 이분들 뭐 하시는지 아무것도 보이지도 않아요. 그런데 나는 최선을 다해서 아버지 앞에 최고의 예배를 드려야 되는 거죠. 열매는 아직이지만 오늘도 순종합니다. 속도를 우리가 정하지 않습니다. 계절은 반드시 바뀐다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어, 이 말을 보는데 제가 아, 내가 너 하나님 앞에 안 이랬다. 그래서 수요일날 회개했어요. 회개하고서 그래, 아무도 안 보지만 그래도 하나님 오늘 메시지에 맞게 정말 주께서 기뻐하시는 찬양이 뭘까? 그거 찾아가지고 엠알 만들어가지고 부랴부랴 찬양 한 곡을 했어요. 그때 그 찬양한 곳이 그렇게 만들어진 찬양인 거예요. 그 하나님은 보이지 않아도요, 열매 맺지 않고 아무것도 없다 할지라도 최선의 예배를 받기 원하시고요, 최고의 정성을 받기 원하신다라는 거죠. 이천 명이면 정성을 다해 예배하다가 스무 명이면 대충 예배하는 예배가 아니라요, 이천 명이나 이만 명이나 두 명이나 동일하게 나의 예배를 받으시는 분은 성도가 아니라 하나님이라는 것을 믿는다면 최고의 예배를 드려야 되는데 제가 그날 회개했어요. 그 제가 왜 이런 생각이 들었을까요? 이게, 이게 마귀에게 주는, 마귀가 저에게 주는 생각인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이게 생각이 저뿐만 아니라 여러분에게도 동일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무슨 말이냐면요, 눈앞에 보이지 않는 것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께 소홀하게 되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예수님께서는 끊임없이 나오세요. 나와라. 우리 같이 가자. 이 영광의 자리에, 이 멋있는 열매를 맺는 자리에 같이 가자. 그런데 우리는 어떻게 하냐면요, 예수님, 난 내 눈앞에 문제가 너무 많아요. 오늘 먹을 게 없고요. 기도 제목이 아직도 해결이 안 되고요. 고민이 너무 많아서 못 가겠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기도 제목은 어디에 머물러 있냐면요, 내내 내 문제에 머물러 있어요. 여러분 기도하시는 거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누구를 위해서 기도하십니까? 혹시 여러분의 기도에 백 퍼센트가 여러분 스스로에게 머물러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예수님께서 말씀하세요. 야, 너 부족해도 너 내 예배 자리에 나와라. 나와 함께 가자 라고 말씀하십니다. 비록 우리가 능력 없지만 작지만 내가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그 섬김을 통해서 예수님은 놀라운 역사를 이루시고 계시다라는 거죠. 마리아도 그렇고요, 수산나도 그렇고, 어찌 보면 사회적으로 보면 유대인의 입장에서 보면 극과 극이고요, 배척받아 마땅한 힘없는 여인네들에 불과합니다. 그런데 이 두 여인이 어떤 여인인 줄 아세요? 예수님의 부활을 목격한 유일한 여자들이에요.
예수님의 무덤가에 가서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는 사실을 확인한 여인들이에요. 그리고 마리아는요, 일곱 귀신이 나갔던 완벽하게 죄악 가운데 둘러싸여 있었던 이 마리아는요, 예수님과 부활하신 예수님과 처음으로 대화를 했던 여자입니다. 얼마나 영광스러운 여자예요. 주님께서는 지위 고하를 막론하고 힘이 많고 적음을 막론하고 주님 앞에 순종하며 주님 앞에 기쁜 마음으로 섬기길 원하는 그 사람을 통해서 주님께서 놀라운 영광의 역사를 이루신다라는 거죠. 천구백팔, 어, 어, 천팔백육 년에 헤이슈텍 기도 모임이라는 모임이 하나가 생겼어요. 어린 청소년들이 기도하다가 비가 오니까 비를 피하려고 건초더미 속에 들어가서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다섯 명의 청년들이었지만 이 다섯 명의 청년이 뭘 놓고 기도하냐면, 하나님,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것입니다. 이 기대를 가지고 보잘것없는 다섯 명의 청년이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이 했던 기-, 슬로건이 뭐냐면은 If we can do this, if we will. We can do this if we will. 우리가 원하면 우리는 이것을 이룰 수 있습니다. 요 뜻을 가지고 다섯 명에서 기도했습니다. 요 기도 모임이요, 나중에는 그 미국 전역에 청년 자원 봉사 기도 모임이 생기기 시작했고요. 이 기도 모임을 통해서 영향받은 사람이 아펜젤러 언더우드 선교사입니다. 이 선교사들이 이 기도 운동에 영향을 받아서 어디로 왔어요? 젊은 나이에 어느 누구도 알지 못하는 대한민국이라고 하는 이 작은 땅덩어리에 와서 복음을 전했고, 아펜젤러 언더우드에 의해서 장로교단과 감리교단이 생겼습니다. 평양 대부흥이 어떻게 일어나는 줄 아세요? 작은 성경 공부 모임에서 시작했어요. 성경 공부 기도 모임에서 하디 선교사님이 내가 당신들을 쓰레기처럼 생각했습니다. 죄송합니다. 회개하는 회개 운동을 통해서 여러분, 작은 기도 모임이 부흥의 역사로 일어나서 대한민국이 부흥의 역사가 일어난 것입니다. 큰 역사는요, 작은 모임에서 출발해요. 작은 섬김에서 출발해요. 그렇다면 우리가 이 교회에서 섬기는 그 작은 섬김과 작은 모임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얼마나 놀라운 역사를 이루실지는 우리가 상상할 수 없다라는 거죠. 그러니 우리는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놀라운 일들을 기대하면서 오늘을 준비하고 오늘 최선을 다해서 기쁜 마음으로 섬기는 것, 주님께서 그것을 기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억지로 하는 것이 아니라 기쁨으로 섬기는 섬김을 주께서 기뻐하십니다. 그래서요, 그냥 목회자의 결정에 순종하는 차원을 넘어서, 그것도 저는 귀하다고 봅니다. 저도 기도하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마음을 가지고 교회의 방향을 정하니까 목회자의 결정에 순종하면서 오는 것도 참 중요하고 좋은 겁니다. 그런데 저는 그것보다 더 좋은 것이 있어요. 그건 뭐예요? 기쁜 마음으로 나에게 주신 은혜가 너무 감사해서 자발적으로 나오는 겁니다.
저는 그래서 주일날도요, 열한 시 땡 하고 딱 나와서 그냥 억지로 나와서 한 시간 딱 예배드리고 빨리 사라지는 예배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하나님 앞에 섬기는 게 너무 좋아서 그냥 누가 시키지 않아도 미리 한 시간, 두 시간씩 전에 와서 미리 청소도 하고 의자 줄도 맞추고 이것저것 맞추고 나서 사람들하고 막 늘 놀고 즐기다가 시간이 되면 또 예배하고 또 예배가 끝나고도 그 주님 곁을 떠나고 싶지 않아서 남아서 끝까지 놀고 예배하고 나누고 기도하고 그러다가 가는 그런 교회가 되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이건 제가 여러분에게 하라고 해서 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어떻게 할 때? 여러분 안에 은혜의 크기가 커질 때 가능한 겁니다. 믿으시죠? 그래서 저는 바라고 원하는 것은 저로, 여러분 안에 은혜의 크기가 커졌으면 좋겠어요. 은혜를 풍성히 누리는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럴 때 여러분의 삶은 누가 시키지 않아도 예수님을 따라 기쁨으로 섬기는 삶이 될 거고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 내 삶의 문제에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온 민족과 열방과 다음 세대를 섬기는 그 섬기는 삶의 자리에 우리가 나갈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 우리 지금 잘 살고 있거든요. 제가 어렸을 때 우리 어르신들 훨씬 더 못 살고 훨씬 더 어려운 삶을 살았죠. 그런데 그때 수도 없이 많은 청년 청소년들이 곳곳마다 모여서 예배하고 민족과 열방을 위해서 기도하고 부르짖고 찬양했던 그 모습들이 지금 살아나서 그 사람들이 곳곳에 선교단체를 만들고 교회를 세우고 지금 대한민국을 지탱하고 나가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그때보다 훨씬 더 잘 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사단은 계속해서 우리로 하여금 내 문제에만 몰두하게 만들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네 은혜가 내게 족하다. 나는 너에게 쉬지 않고 은혜를 주며 앞으로도 영원히 너희를 떠나지 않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다면 그 은혜에 젖어 있다면 우리는 내일 일을 걱정하는 것이 아니라 내 먹을 것을 걱정하는 것이 아니라 내 삶의 자리에서 민족과 열방과 나라를 위해서 다음 세대를 위해서 부르짖고 기도하는 자리에 나갈 때 주님께서 우리의 그 부르짖음을 통해서 우리의 섬김을 통해서 놀라운 역사를 이루어 주시리라 믿습니다. 기도할까요?